그러니까 발톱에 무좀도 생기고 이게 관리 안 하다 보면은 그냥 계속 자라거든요. 지금 이게 자라다가 발톱 무좀 때문에 변형이 왔는데 위로 솟으면서 이게 꺾인 거고, 이걸 잘 다듬어 두면은 얇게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있으면 이제 천천히 길러날 거예요.
네네.
그다음에 몸 거동이 불편하시니까 또 두껍게 나서 도저히 관리할 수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그때마다 이제 오셔갖고 한 번씩 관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.
네네, 알겠습니다.
아프세요? 괜찮죠? 만약에 이렇게 하는데 나 불편해 그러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. 그러면 조금 안 할 거니까요. 발톱 이렇게 솟아오르셨어요. 괜찮죠? 네.
거의 다 해놨고요. 아까 이게 불편하지 않은 선까지만 해갖고 최대한 많이 없애놨어요. 예. 이제 반대쪽 할게, 이쪽.